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화요일에서 십삼일 수요일까지 청약에 예정되어 있는 암 진단 및 치료 에이아이 업체인 루닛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회사 소개입니다. 출처는 유월 십육일 서울경제기사하고 증권신고서고요. 루닛은 의료 에이아이 기업인데요. 대표 제품이 암 진단을 위한 에이아이 영상 분석 솔루션이 있고, 그 다음에 암 치료를 위한 에이아이 바이오마커 플랫폼이 있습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임직원의 절반 이상을 알앤디 인력으로 구성을 할 만큼 기술성 확보에 진심인 기업인데요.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을 위한 이번 기술성 평가에서 국내 헬스케어 기업 최초로 모든 평가기관에서 에이에이 등급을 획득을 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영상의학과, 병리과, 종양학과 등 풀타임으로 근무하는 열 명 이상의 전문의를 자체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또 사업 영역에서도 뭐 지이헬스케어, 필립스, 후지필름 같은 글로벌 메이저 의료기기 업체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또 글로벌 액체 생검 일 위 업체인 가던트 헬스하고 독점 계약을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십일 년 매출액이 이십 년 대비해서 삼백육십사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이십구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백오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해외 매출 비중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회사고요. 특히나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부분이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요게 구기가 이십일 년이거든요. 이십일 년 기준으로 칠백삼십육억이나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루닛의 청약일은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칠월 십오일로 환불일까지 이 일이 걸립니다. 루닛은 아이비케이에스 제십 퍼센트 스펙과 청약이 겹치고요. 에이치피에스피 환불금으로 루닛 청약이 가능합니다. 루닛의 공모가 밴드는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이고요. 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사만 구천 원을 기준으로 계산하겠습니다. 공모가는 피알로 산정을 했습니다. 비교회사들의 당기 순이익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 직전 네 분기 실적으로 계산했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된 비교회사 평균 피알은 삼십사 점 팔이 배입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는 기술특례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실적이 아니라 미래의 추정 순이익으로 공모가를 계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정 실적을 평가해서 계산된 주당 평가가액은 칠만 구천백칠십팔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할인율 사십사 점 사삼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일일 퍼센트를 곱하면은 희망 공모가의 밴드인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상단 기준 할인율 삼십팔 점 일일 퍼센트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상장한 기술 성장 기업들의 평균 상단 기준 할인율이 이십오 점 사이 퍼센트인 점을 고려하면은 상당히 좋은 수준의 할인율입니다. 하지만 미래의 추정 당기순이익으로 공모가를 산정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할인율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래 매출을 그냥 크게 잡고 할인율을 그냥 크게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비교회사는 제대로 선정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신고서에서는 의료정보, 의료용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관련 서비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 중에서 비교회사를 선정했습니다. 루닛의 업종을 고려할 때 비교회사 선정 기준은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정된 비교회사는 셀바스 에이아이, 비트컴퓨터, 트윈 이렇게 세 개 회사입니다. 비교회사들의 업종을 보면은 셀바스 에이아이는 의료진단기기가 삼십오 퍼센트, 비트컴퓨터는 의료정보 사업이 칠십삼 점 구 퍼센트, 트윈은 에이아이 검사 설비가 대부분인 회사입니다. 그런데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의료용 에이아이 업체죠. 셀바스 에이아이나 비트컴퓨터는 의료 분야이긴 하지만 에이아이하고는 조금 관련이 멀고요. 트윈은 에이아이이긴 하지만 의료 분야는 아니죠. 따라서 비교회사들의 업종이 딱 일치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비교회사들의 당기순이익은 서로 비슷하지만 트윈 같은 경우에 피알이 사십육 점 오삼 배로 다른 두 회사들보다는 조금 크긴 하네요. 그래도 아주 무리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추정 실적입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 기준으로 칠백삼십육억 적자인데요. 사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팔십삼억 흑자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 실적으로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도 사백칠십오억 적자, 이십삼 년으로 해도 이백사십억 적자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공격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현재 실적을 내고 있는 비교회사들의 당기순이익이 오십오억, 사십팔억, 이십팔억인데 루닛 같은 경우에는 목표 실적이 오백팔십삼억으로 열 배 이상 높은 금액을 예상 실적으로 잡았습니다. 기술특례 상장 기업이라고는 하지만 너무나도 공격적인 예상 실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 추정 실적은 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 실적을 잡는데 이십오 년 실적이면은 앞으로 삼 년 뒤죠. 한 이십사 년 정도로 실적을 타협했으면 어땠을까 하긴 합니다. 이 정도면은 고평가 논란은 피할 수 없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루닛의 공모 규모는 백이십일만 사천삼백 주로 금액으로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오백구십오억입니다. 구주 매출은 없고요. 우리사주조합 배정분이 팔만 오천 주가 있고 이거는 금액으로 하면은 사십일 점 육오억 정도입니다. 직원수 이백육십일 명으로 나누면 한 명당 천오백구십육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삼십만 삼천오백칠십오 주로 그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단독이고요. 청약 한도인 만 이천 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 필요한 청약증거금은 이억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이천 원이 있고요. 청약 개시일 전일까지는 계좌 개설을 해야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청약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증권사에 속합니다. 여기 엔에이치투자증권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청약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관 수요 조사 전, 즉 확약 전 데이터로 실제 유통하는 물량은 기관 의무 보유 확약에 따라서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루닛의 시가총액은 오천구백오십일억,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은 천칠백이십오억, 이십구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은 이천이백칠십팔억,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비슷한 시총의 보로노이, 디어유, 툴젠과 비교하면은 먼저 시초가는 보로노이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시초가 하한가를 맞았고요. 디어유는 플러스 백 퍼센트 시초가 더블을 했고, 툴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시초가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 개 회사 모두 기술특례 상장하는 기업이고요. 하지만 디어유하고 툴젠 같은 경우에는 환매 청구권이 있죠. 툴젠 같은 경우에는 코넥스 이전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유통하는 물량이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이고, 툴젠은 유전자 교정 치료제 업체, 한마디로 말해서 바이오 기업이죠. 이렇게 비슷한 시총 규모의 기술 특례 상장하는 바이오 기업인 보로노이와 툴젠은 성적이 모두 시초가 하한가를 맞을 정도로 성적이 안 좋긴 했습니다. 물론 루닛은 에이아이 기업이기 때문에 업종이 완벽히 일치하진 않죠. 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삼백십억, 십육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이 육백육억, 삼십삼 퍼센트인 점을 고려하면은 루닛의 기존 주주 물량은 나쁜 수준, 총 유통하는 물량 역시 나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제가 칠월 일, 이 주에 상장하는 종목 중에서 루닛이 조금 별로인 것 같다 라고 올렸더니 뭐 진짜 근시안적인 분석이다, 네, 사업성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쓰셨는데 이게 맞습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는 기술평가에서 아주 드물게 두 개 기관으로부터 에이에이 등급을 받았고요. 또 해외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은 매력적인 기업인 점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제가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지금 확인을 해봤는데 현재 매수 희망 가격이 오만 육천 원으로 공모가 상단인 사만 구천 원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장외 거래 가격은 단순 참고만 해야 됩니다. 이거 믿고 그냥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루닛의 업종인 의료용 에이아이가 과연 지금의 국내 시장에서 얼마나 선호가 되는 공모주가 될까요? 더군다나 현재 칠백삼십육억이나 적자를 보는 기업인데 말이죠. 여기에다가 유통하는 물량도 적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조심스러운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은 공모주 투자는 저위험 중수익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리스크가 있어 보이면은 일단 조심하고 봐야 된다. 이게 제 공모주 투자 소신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루닛과 같은 기술특례 상장 기업은 특히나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꼭 확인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해야 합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루닛 종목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